광주 탄핵 반대 집회 참여기. 2월 15일 집회가 있었는데 어제 오늘 계속 이재명과 야당 측의 탄핵 반대 집회를 폄하하고자 하는 언질이 계속 있었으므로 너무나 환멸적 화가 나서 거짓말을 일삼는 행태를 듣고 다시 말하면 동원된 인력이라는 도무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는 것을 보고 바르게 알릴 필요가 있어서 본 기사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충청권에서 집회에 참여한 어떤 분과의 인터뷰 내용. 1. 왜 집회에 참여하게 되었나요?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부당하게 느꼈고 더군다나 보수 집회는 광주에서는 안 된다고 강경하게 자세를 취하는 강기정과 박지원 등의 말을 듣고 행동하는 양심을 가지고 나라도 한몸 보태야겠다는 생각으로 나이 75세이지만 자발적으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2. 어떤 교통편으로 참가하셨나요? 딸의 고속버스 왕복 예매를 통해서 참가하였으며 시간과 경비 등이 조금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3. 현장에서 무엇을 느꼈으며 어떤 행동을 하셨습니까? 처음에는 과연 얼마나 많은 집회 참여 인원이 올까 하는 걱정이 있었으나 금남로사가 전철에서 하차하여 빠져나가니 많은 집회 참여온 분들이 만날 수 있었고 정말 오후 1시 정도가 아직 안 되었는데 발 디딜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또 목이 터져라 외치는 사이사이 드론이 날아다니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한 덩어리가 되어 탄핵 반대를 외치는 순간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참석한 보람과 역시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참가한 시간과 경비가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